안녕하세요, 해봄님. 잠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안녕, 안녕, 안녕.
일단 트위치에서 해봄님 방송을 애청해주시는 달봄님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트위치 찐따가 많아요.
그럼 달봄님들은 모두 그냥 찐따라는 말씀이신가요?
아, 맞네. 찐따랑 모쏠 찐따는 다르지.
그 발언은 조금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지금 모쏠들 좀 능욕 좀 했다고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냐고요. 예? 죽을래?
네, 죄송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해봄님을 많이 아껴주시는 달봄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개새끼들아, 씹새끼들아, 돼지새끼들아, 수태지 새끼들아, 개새끼야. 내가 진짜 좋은 말만 하니까 괜찮은 줄 아나 봐? 이 씨발 새끼를 어떻게 하지? 있지. 엎드려. 이 씨발 새끼.
해봄님, 지금 명존세가 존나게 마려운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깔깔깔깔깔깔깔깔.